안녕하세요. 뉴스를 읽어드리는 남자 싸이다 머니 뉴스의 소식통 리뉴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매트릭스포트 아이폰 암호화폐 지갑으로 사용할 때 웹3 시대 도래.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디지털 자산 서비스 플랫폼 매트릭스포트 리서치 책임자 마르쿠스 틸레는 기존의 상업은행, 웹2 기업 모두 웹3 업계 백그라운드에서 엄청난 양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고 말했다. 단 웹3 시대에는 아이폰을 암호화폐 지갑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 진정으로 도래할 수 있다며 이때 암호화폐 산업은 시속 100마일에서 250마일로 빠르게 속도를 높일 것이라고 덧붙였다. 다음 뉴스입니다. FTX 창업자 암호화폐 업계 작은 JP모건 되려 한다. 마켓워치에 따르면 샘 뱅크먼 프리드 FTX 창업자가 13일 현지 시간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린 국제금융연구소 연례회의에 참석해 FTX는 암호화폐 업계의 작은 JP모건이 되려 한다고 말했다. 이날 그는 1907년 대공황 당시 JP모건의 은행 구제금융과 비교되는 FTX의 행보에 대해 당시의 JP모건과 FTX의 행보가 유사하다는 점을 인정한다. FTX는 암호화폐 폭락에 따라 곤경에 처한 기업들이 인수하고 있다. 이러한 행보의 주된 목적은 이윤 추구가 아니다. 리스크 전염을 막는 것이 최우선 과제다. 암호화폐를 대변할 수 있는 연준은 없다. 내가 손을 내민 기업들에게 준 것은 돈 많이 잃지 말고 많이 벌 생각도 하지 말라는 메시지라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검찰 가상화폐 정밀분석 추적기 구매 추진. 10조 원 이상 규모의 불법 외환송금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이 가상화폐 정밀 분석을 위한 추적기 구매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국민일보가 단독 보도했다. 미디어는 대검찰청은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1부에서 사용하기 위한 가상화폐 추적 프로그램 구매를 추진하고 있다. 서울중앙지검은 최근 발생한 불법 외환송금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곳이다. 대검이 요구한 추적 프로그램을 기능을 보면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거래 내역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 거래 간 연관관계 정보 추출, 지갑정보 거래소 간 거래 내역 확보, 송금 전후 자금 출처 정보 등이 확보 등이 제시됐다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카르다노 창시자 BTC 미의회 반대 피하려면 탄소 중립 달성해야. 유투데이에 따르면 찰스 호스킨슨 카르다노 창시자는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비트코인 채굴자가 탄소 중립성을 달성하지 못하면 일부 의원들이 채굴을 금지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채굴에 사용되는 전력이 낭비된다고 생각한다. 채굴자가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등의 방법을 찾을 수 없는 경우 의원들이 채굴을 규제할 수 있다고 부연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크립토뱅크 커스터디아 캔자스시티 연은회 소송 제기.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미국 크립토뱅크 커스터디아 캔자스시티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를 상대로 와이오밍주에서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 미디어는 커스터디아는 캔자스시티 연준이 BNY 멜론의 마스터 계좌를 개설한 허용한 것은 일종의 편애라고 주장하며 소송을 냈다. 커스터디아는 현재 1년 넘도록 마스터 계좌 개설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앞서 코인뉴스는 커스터디아가 지난 6월 연준이 자사의 마스터 계정 신청 허가를 의도적으로 지연시키고 있다며 연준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보도한 바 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나미 웹3 NFT 메타버스 분야 신입사원 채용. 더블록에 따르면 일본 유명 게임 업체 코나미가 웹3 NFT 메타버스 분야에 대한 신입사원 채용을 진행한다. 채용 분야는 시스템 엔지니어링, 프로그래밍, 프로젝트 관리 등이다. 앞서 코인뉴스는 코나미가 프랜차이즈 게임 시리즈 캐슬바니아 출시 35주년 기념 NFT 컬렉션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이크 노보그라츠 암호화폐 시장 약세 최대 6개월간 지속. 갤럭시 디지털 대표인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최근 야후 파이낸스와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 시장 약세가 최대 6개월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노보그라츠는 약세장은 미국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 정책으로 발생했다. 연준이 긴축 기조를 전환해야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가 상승 랠리를 펼치게 될 것이라고 진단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국 디지털 위안화 시범 운영 거래량 100억 달러 돌파.
중국 중앙은행이 디지털 위안화 시범 운영 거래량이 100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발표했다고 외신이 보도했다. 보도에 의하면 중국 인민은행은 위챗 공식 계정을 통해 디지털 위안화 시범 운영은 현재 15개 성 내 560만 개 가맹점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거래 건수는 3억 6천만 건, 거래량은 1,000억 4천만 위안 약 140억 원 달러를 달성했다. 향후 디지털 위안화 지갑 개발 서비스 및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할 것이며 본토와 홍콩의 국경 간 지불 시범 서비스를 운영을 시작하고 국제결제은행과 협력을 통해 다수 국가 간 결제 지원을 적극적으로 연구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이상 뉴스를 다 읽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